올해 이월 이후 진행된 업데이트는 리부트 월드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낳았다. 유저들은 이제 리부트 월드의 존재 가치에 대해 의문을 갖는 실정이다. 최근 한 커뮤니티에서는 메이플 퐁퐁 사태 정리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다. 리부트 월드는 이천십오 년도 메이플에 새로 생겼다. 이게 무엇인가 하면 메이플의 모든 강화 수단 캐시가 포함된 전부를 메소로 살 수 있는 서버이다. 간단히 말해서 교환이 불가능한 대신 일반 서버보다 경험치와 메소 수급이 수월한 서버였다. 그러한 시스템을 보고 일반 서버 유저들은 리부트를 거지 서버라 부르며 혐오 표현을 주저하지 않고 사용했다. 리부트에는 단점도 있었는데 일단 교환이 불가능하다는 것과 주문서 작, additional을 이용할 수 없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리부트 서버에는 이러한 패시브가 존재했는데 이 패시브는 여러모로 말이 많았었다. 대충 말하자면 아이템으로 얻는 데미지 퍼센트와 보공 퍼센트의 효율이 극단적으로 떨어진다는 것이었다. 그렇다 보니 리부트 최고 스펙은 일반 섭 최고 스펙에 비하면 극단적으로 약했다. 신규 보스가 등장해도 리부트에서는 try할 꿈도 못 꾸던 것이었다. 그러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일명 환불 사태라 불리는 확률 조작 사건이 터지게 되고 이로 인해 메이플은 여러모로 비난을 받았다. 결국 운영진 측에서는 고객 간담회라는 형식으로 유저들과 소통하고자 했다. 그리고 그 간담회에서 리부트는 어떠한 개선사항을 받게 되는데 그건 바로 기존의 레벨에 비례 데미지 퍼센트가 증가하던 패시브를 최종 데미지 퍼센트를 받는 것으로 패치받은 것. 최종 데미지 퍼센트는 말 그대로 모든 데미지를 계산한 후에 곱연산을 하는 형식이다. 당시에 이 패치에 대해서 여러 극단적인 일반 서버 유저들은 거지들이 시위에서 패치받았다는 등 비하 발언을 일삼았지만 아무런 문제없이 정식으로 패치가 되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이천이십이 년 초 진격 캐넌이라는 한 메이플 유튜버는 리부트를 시작하며 그것을 소재로 영상을 올렸는데 일반 서버에 비해 성장이 우월한 리부트의 장점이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일반 서버 유저들은 이를 보며 리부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물론 그들은 리부트의 단점에 대해선 생각하지 않았다. 당시 이것을 계기로 리부트로 이주하기 시작하는 일반 서버 유저들이 급증하였고 서버가 두 개밖에 없는 리부트는 인구 포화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캐릭터 생성 제한이 걸리게 된다. 그 사태를 본 일반 서버 유저들은 리부트로 이주하는 유저들에게 리거지, 리선족 등 혐오 발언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기 시작했다. 하지만 리부트 유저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일반 서버 못지않게 유저가 증가했고 약 칠 년 이상 혐오 발언을 받으며 억압받아왔던 리부트 유저들은 반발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과금 액수에 비해 제대로 된 리턴을 얻지 못하는 일반 서버 유저들을 설거지론에 비유하여 리부트가 돌아갈 서버비를 내준다고 하며 통섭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일반 서버 유저들은 얼마 과금하지 않고 고스펙을 찍는 리부트를 상대로 박탈감을 느낀다고 하면서 리부트 너프가 필요하다고 선동하기 시작했다. 리부트 유저들은 철저히 항전하였지만 결국 기존 리부트에 존재했던 경험치 이 점 삼 배 버프는 부당하게 삭제되고 말았다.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있다. 일반 서버에서 상위 장비를 맞추기 위해서는 수백 수천이라는 금액이 필요로 되는 것이었다. 즉 오 년 전에 나온 보스를 잡기 위해 그러한 금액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게다가 무려 이백 시간 동안 반복 사냥을 계속해야 한번 레벨업할 수 있었다. 일반 서버 유저들은 그러한 구조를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며 돈을 소비하지 않는 유저들을 거지라 비하했던 것이었다.
결국 그러한 사실을 깨달은 수많은 유저들은 현실을 직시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모든 유저가 그런 것은 아니고 아직 남아있는 몇몇 일반 서버 유저들은 자신들의 템값을 지키고자 일반 서버의 구조 개선이 아닌 리부트 너프를 외치고 있다. 즉 일명 템값 수호단 때문에 일반 서버와 리부트 서버 모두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이었다. 또한 이러한 리퐁 사태는 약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오늘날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중순까지 이어지고 있으니 운영진은 이러한 사태를 일 년 이 개월 이상 방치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메이플스토리의 게임성을 망치는 주범은 바로 운영진들과 망가진 성장 구조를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던 일반 서버 유저였던 것이다. 그러한 사태를 보고 영향력 있는 대다수의 메이플 방송인들 또한 리부트 너프를 절대 반대하며 일반 서버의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고 의견을 밝혔다. 사태를 깨닫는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그들은 리부트 너프가 아닌 본섭 개선을 완화하라고 주장하기 시작했다. 물론 템값 수호단은 여전히 리부트 너프를 주장 중이다. 또 메이플 크리에이터즈라는 새로운 넥슨의 기획이 등장했는데 이 기획은 간단하게 자신이 후원자가 되어 특정 넥슨 크리에이터 유튜버를 지정할 수 있고 과금을 하여 넥슨 캐시를 사면 그 금액의 일부만큼 그 크리에이터에게 포인트가 지급되는 방식이다. 후원자가 되어 과금을 한다고 해도 손해보는 일은 없으며 딱히 후원자가 될 필요도 없는 기획이다. 하지만 현재 일반 서버 유저들은 이러한 referral 시스템을 극구 반대하며 막고 있다. 그 이유는 운영진들이 크리에이터들을 자신의 입맛대로 길들여서 자신들을 압박하고자 한다는 것이었는데 아무런 근거도 없는 헛소리에 불과해 여러 커뮤니티에서 조롱을 받는 중이다. 그리고 사태는 현재 진행 중이다.